다시 측정 바랍니다.
일 층 올라갑니다. 십삼 층 문이 닫힙니다.
시술을 할 건데 얼굴에 바르고 오신 것 때문에 눈썹 부분만 살짝 닦아낼게요.
네. 아, 네.
해보신 얼마나 되셨어요? 하신지? 기존에 받으셨
약간 일자처럼 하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, 네.
일자 눈썹 따로 또, 어, 또 따로 말씀 주실 거 있으세요? 일자 눈썹의 길이 살짝 늘리고 혹시 진하기는 좀 진하게 그리는 편이세요?
네.
아니면 좀 자연스러워 보일 정도?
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데,
음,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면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눈썹 문신 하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봐봐. 괜찮은데? 많이 누워있어서 눈도 많이 부었는데, 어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약간 짱구 눈썹인데, 이건 그래도 성공적.